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우리가 이제 그 이렇게 전도가 뭐냐라고 할 때 방법을 생각하니까 어려워요. 전도가 뭐냐 그럴 때 방법을 생각하니까 전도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제 자꾸 방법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렵죠. 예를 들어서 내가 윤봉재 장로한테, 장로가 아니지 윤봉재 씨한테 이제 <laughs> 전도한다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니까 어렵죠. 그래서 전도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할 때 내용을 이해해야 돼요. 내용. 그러면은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뭐 우리 저 김, 김숙자? 최숙자 참, 최숙자. <laughs> 최숙자 권사님한테 하든 윤봉재한테 하든 똑같 내용만 전하면 되니까 그게 전도니까. 전도를 어떻게 하지라고 할 때 방법을 자꾸 생각하니까는 전도가 어렵게 느껴지죠. 이게 내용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전도를 어떻게 하지? 뭘 어떻게 내용 전도를 하면 되지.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전도 어떻게 하냐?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아, 지금까지 여러분 계속 전도 훈련 받는 게 그거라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가 그리스도다. 좀 말이 잘못하면은, 잘못 전달하면은 시비거리가 되는데, 오늘이 뭐 석가 탄생일? 근데 속으로요. 네 예비 탄생이냐 생각이라. 석가 탄생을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 오늘 절간 간 사람한테요, 석가모니가 부처가 아니야. 또 조금 깨달은 사람들은 자기가 부처라잖아요. 네가 부처다. 그러니까 네가 부처가 아니고 석가모니가 부처가 아니고 예수가 부처야. 그 잘못 이해하면 또 오해할 수 있거든요. 무식한 사람들은. 저 김치훈 목사님이 예수님이 부처라 했다면서. 그 사람들은 부처가 자기 신이야, 신. 자기 신앙이야, 그게. 그래서 석가모니가 부처가 아니고 예수가 부처야. 예? 그러니까 알라가, 모슬렘 이 사람들은 알라가 <laughs> 알라가 참 그 말 좀 이상한데 예수가 알라야 그러면 또 이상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 사람들은 부처가 우리가 말한 그리스도야. 모슬렘은 알라가 그리스도고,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예수가 알라야. 이제 조심스러운 표현인데 그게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어떻게 전도하냐? 예수가 그리스도야 라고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야. 예. 성경의 약속이 뭐냐면은 그리스도를 보내겠다 그 말이에요. 성경의 약속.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요, 천천만만 가지 문제를 놓고 기도했는데 응답은 딱 하나로 와야 돼요. 그리스도. 그렇게 응답해야지 다른 걸로 응답이 오면은 정확하게 말하면 틀린 거예요. 그리스도로 응답해야 돼. 어떤 문제라도 그리스도로 응답이 와야 돼. 자, 당신의 진짜 문제가 뭐냐? 당신의 진짜 문제. 그게 하나님을 떠난 것이 당신의 진짜 문제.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자꾸 자기가 생각하는 그 문제가 자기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문제 해결되면 죽어도 괜찮겠다 그러지. 아닙니다. 하나님 만나면 죽어도 괜찮은 거예요. 하나님 만나고 죽어야지. 안 그래요? 하나님 만나고 죽어야지. 자기 가정 문제 해결하고 죽으면 어떻게 해요? 지옥 가는데. 하나님 만나고 죽어야지. 하나님 떠나 있는 것이 네 문제야. 그게 네 문제 아니야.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 소속이 있냐? 사단에게 소속이 돼 있어요. 이게 네 문제. 그걸 보고 죄라고 하는 거다. 여기서 구원받는 것이다. 그게 문제를 해결하는 거다. 여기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방법이 그리스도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받으러 온 것이 아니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왔다. 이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를 영접. 오 장 이십사 절에 믿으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제 그러면은 얘기가 계속 되다 보면은 그러면은 지금 나의 현실 문제는 뭐냐? 이제 그 지금 내 현실 문제. 이거는 언제 해결되느냐? 그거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걸 보고 우리가 시간표라 하는 겁니다. 시간표, 하나님의 계획. 그러니까 그 문제가 해결되는 때가 있다 그 말이 아니에요. 그 문제, 그 현실에 대해서 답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 현실에 대해서. 그 현실이 해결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 현실이, 현실에 대한 답이 나올 때가 있어요. 여기요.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답이 나왔잖아요. 아, 이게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구나. 그게 시간표라니까요. 바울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간절하게 그 문제를 놓고 세 번 기도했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울아, 그거는 내가 너에게 준 은혜다. 이제 그 하나님의 계획이 보일 때 하나님 시간표, 그걸 보고 하나님 시간표 이렇게. 그리고 이 현실 때문에 힘 빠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죠? 현실 때문에 힘 빠진 것이 아니라 현실 때문에 힘이 나야 돼요. 현실 때문에 육신적인 힘은 빠지지만은 영적인 힘을 얻어야 돼요. 영적인 인간은요. 그러니까 우린 자꾸 현실 상황 때문에 아, 오늘 힘 빠진다 하죠. 아닙니다. 힘 나야 돼. 그러니까 육신의 힘은 빠지고 영적인 힘이 나야 돼요. 그게 현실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거는 이것과 관계 있어요. 증인되리라. 이것과 관계 있어요. 현실은. 이렇게. 자, 그러면 왜 그리스도냐? 뭐 전도를 어떻게 하나요? 전도를 뭐 어떻게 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게 전도인데. 그러면은 왜 그리스도냐라고 할 때에 첫째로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힘. 그러니까 여러분 막 그 힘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힘 주세요. 아니면 막 능력 주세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힘 주세요, 능력 주세요가 아니라 그 힘의 내용, 능력의 내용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달란다고 줍니까? 내용을 알아야지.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아무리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기도해 보세요. 공부 잘해지나. 그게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다. 여러분 이거를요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했어요. 그걸 깊이 생각하면 힘날 거예요. 그렇죠? 내가 누구냐? 이게 이제 이게 아담이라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깊이 생각하면 힘이 나. 힘 달라 하지 말고 힘이 나야 된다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재창조한 겁니다. 아담 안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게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었다 그 말이에요. 이게요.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 다른 생각 이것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아담이 사단에게 유혹을 받았을 때에 이 여힘을 생각해야 돼. 이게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거 뭐죠? 생육, 번성, 충만 땅을 다스리고 정복해라. 이렇게. 서밋, 서밋의 축복을 줬어요. 이렇게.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이 힘을 누릴 필드를 줬어요. 이 힘을 누릴 필드. 이 힘을 누릴 장소, 에덴이죠. 이거를요.
여러분 지금 어떤 면에서는 지금 요게 우리 현실이 아니까 우리 현장 이게요. 여기서 다 힘 뺏기고 그러는 겁니다. 여기서 놓치고. 힘만 달라고 능력 달라니 그러지 말고 이걸 이해하라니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이걸 생각하고요. 서밋의 축복을 이미 주었어. 요걸 놓치니까 현장에서도 놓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힘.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완전히 빼앗긴 힘 했는데 이 힘을 빼앗기는 시간표가 있어요. 요 힘을 뺏기는 시간표. 요 힘을 주셨는데 이 힘이, 이 힘을 언제 뺏기냐 그 말이에요. 그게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무슨 말이죠? 이게 나라는 시간표 속으로 들어갈 때 힘을 뺏기는 거예요. 맞죠? 하나님이 완전한 힘을 주셨는데 그 힘을 어디서? 필드죠. 에덴. 에덴에서 힘을 뺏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그 힘을 뺏기는 시간표가 언제냐면은 나라는 시간표 속으로 들어갈 때 그 힘을 뺏기게 돼 있어요. 나 할 때 벌써 힘을 뺏기는 겁니다. 이제 어디에서? 요 필드 현장에서. 이 현장이라는 거는 오만 군데가 다 이제 관계되는 겁니다. 집, 직장, 뭐 어쨌든 모든 거 다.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 이거 뭐죠? 힘을 빼앗기는 시간표가 언제냐면은 육신. 육신이 기준이 될 때입니다. 육신이라는 시간표 속에 들어갈 때 힘 뺏기는 겁니다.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 육신적인 생각만 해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하루 종일 육신적인 생각만 해보라고. 그러면 막, 막 하나님이 어디 있어? 막 이렇게 나올 겁니다. 육신적으로만 생각하면요. 그렇죠. 하나님 계시면 육신적으로 우리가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되지. 그게요. 그러니까 오늘 힘, 힘 빠질 일은, 힘 빠지려면 쉬워요. 하나님이 아닌 나 들어가면 힘 빠져. 그리고 영, 영이 아닌 육신을 하루 종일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주일. 그러면은 힘이 쭉쭉 빠질 거예요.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거 뭐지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성공. 요게 기준이 될 때 힘 빠져요. 성공. 요게. 그래서 지금 요즘 젊은이들이 뭐 결혼 안 하지, 결혼해서도 애 안 낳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지금요. 이게요. 왜냐, 왜냐면은 그게 성공이 기준이 돼 있기 때문에 자기는 성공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힘 빠져 있는 겁니다. 이게요. 우리 렘넌트가 이런 수준 되면 안 돼요. 그렇죠. 복음 가지고 복음 운동할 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그렇죠. 그게 지금 성공, 성공이지 뭐가 성공입니까? 자꾸 최고라는 베스트라는 이거를 기준으로 삼으니까 힘이 계속 빠지는 거예요. 목사님들도 똑같아요. 목사님들도요. 왜 미자립교회 목사님들이 힘 빠지죠? 자기는 성공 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다는 아니지만은 그게. 그래도 성도 백 명도 안 되는데요. 지금 삼십 년 가까이 힘내가지고 전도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맞는 거지. 그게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 힘을 빼앗기는 시간표. 언제 힘 빠지냐? 이때 힘 빠집니다. 내가 기준이 될 때, 육신 기준, 성공 기준 될 때 힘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지금 여기 오늘 말씀에는 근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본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으로 인간을 지었는데 그 축복을 빼앗기, 빼앗기, 언제 빼앗기냐 그걸 얘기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 완전히 회복시키는 힘. 그러니까 지금 우리한테 적용하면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힘 회복의 시간표가 언제냐 그래요. 힘 회복의 시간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갈보리산 언약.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내가 다 이뤘다. 다 끝냈다.
요때가 힘이 회복되는 시간표예요. 갈보리산 언약, 그걸 누리는, 누리는 그때가 힘 회복하는 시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한 힘은 어제 내가 기뻤는데 오늘 기쁨이 없다. 그래서 갈보리산 언약을 누려야지. 그랬더니 어제의 기쁨이 오늘 회복됐다. 그 회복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힘하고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요 힘을 회복해요. 갈보리산 언약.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오 절, 십육 절 이십 절. 감람산 언약이 부활 메시지인데, 죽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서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게 전부 다 부활 메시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는 게 부활하셔가지고 주신 메시지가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신 메시지예요. 그게요. 그 감람산의 미션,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러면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요 감람산 미션 속으로 들어갈 때에 힘이 회복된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이거는 이제 마가다락방 언약이에요. 오직 성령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랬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제 근본을 얘기하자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인간으로 창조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리고 현장에 보냈어요, 에덴. 그런데 그 힘을 빼앗겨 버렸어요. 이렇게. 왜? 나, 육신, 성공. 그래서 하나님 그리스도를 보내셔가지고 다시 회복시켰다. 그럼 이거를 지금 이제 우리에게 적용을 시키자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창조하셨어요. 아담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사실은요. 아담은 범죄하면 멸망하지만 우리는 범죄해도 멸망 안 해요. 이렇게. 그런데 이 힘을 가졌는데 언제 힘이 빠지냐? 나 기준 될 때, 육신 기준 될 때, 성공이라는 것을 기준 삼을 때 힘이 쫙 빠져요.
그래서 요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지 말고 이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라. 갈보리산 언약, 감람산의 미션, 저 마가다락방의 능력 체험, 이 속으로 들어가라. 자, 전도의 그럼 결론입니다. 전도의 결론. 당위성이죠. 그리스도의 당위성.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여야만 하는 이유를 설명하죠. 예수가 그리스도여야만 하는 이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오 절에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그랬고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왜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요게 말하자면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여야 하는 당위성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여야 하는 당위성이란 말은 이 말입니다. 죽음과 부활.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는 우리 범죄한 것 때문에 내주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자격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에 대한 당위성을 설명하고 있죠. 이제 전도의 결론이라 할 때에 그리스도의 필요성. 그렇죠? 아, 예수가 그리스도인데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필요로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필요성. 그리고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뭐 평상시도 우리가 늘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지만 특히 또 이제 요번 오늘 또 요번 주간은 전 세계 불교인들이 이제 뭐 좀 그 사람들은 다른 데는 안 해요. 우리처럼 매일 하질 않아요. 매일 하진 않고 그 사람들은 이제 문제 있을 때 이런 절기 때만 하지요. 그러니까 지금 요 절기 때 이 사람들이 가장 깊이 영적인 문제에 빠지는 시-, 그런 시간표예요. 이때 이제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요, 요, 요번 초팔날은 내가 절에 안 가고 교회 간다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아마 전국적으로 많이 있을걸요. 요, 요번 이 중에 그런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 이렇게 요번 초파일날은 내가 절에 안 가고 교회 갈 거다. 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그게 무슨 말이냐면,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은 절기 때만 절간 가잖아요. 여러분들 평상시 전도했을 때에 평상시에 교회 안 온다니까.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면은 초파일 날 절간 가잖아요. 그래서 초파일 날 나는 교회 간다 그런 생각하고 있다니까. 그래서 평상시에 전도했으면 오늘 초파일 날 교회 많이 오겠죠. 자, 기도하겠습니다. 한 일, 이 분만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날 또 주의 백성들을 한 곳으로 불러 모으신 것 감사합니다. 먼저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을 말씀 앞에 복종시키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전도를 방법 찾지 않게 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 이 내용을 현장에 전달하게 하옵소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진짜 답을 가지고 인간의 진짜 문제에 답 줄 수 있는 자들로 서게 해 주옵소서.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게 하시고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게 하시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 증인의 자리에 서도록 주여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전한 영원한 힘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 육신 성공 중심이 아닌 정말 세계복음화 언약 그 흐름 가운데 우리가 있게 해 주옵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에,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자리에 있게 주옵소서. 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언약 속에서 현장을 살리고 세계를 정복할 만한 힘을 날마다 체험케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의 날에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에 새 힘 얻는 시간 되게 하시고, 특히 우리 후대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이름으로 예배할 때에 그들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 받게 하옵소서. 성취될 말씀, 언약의 말씀 오늘 또 붙들게 해 주옵소서. 말씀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자리에 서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